어떻게 사고 처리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성구 아파트 6층에서 누군가가 작은 돌 10개를 던졌다고 합니다. 차량 4대가 긁히거나 찍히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범죄 혐의가 밝혀진다면 보통 벌금형으로 처해진다고 합니다. 기분이나 놀라는 게 보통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예.
또 내려서 또 찌그러진 상태를 봤으면은 화도 또 많이 나겠죠.
네네. 아, 그럼요.
예.
예. 화 나 있는 상태에서 한번 더 떨어지면 더 화가 또 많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러한 경우는 어떻게 처리를 할 수 있습니까?
이 경찰에서 사고 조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고 처리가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이 피해자 차주 입장에서는 경찰이 범인을 잡아서 그리고 그 범인에게 혐의를 입증해서 배상을 받는 것이 가장 좋을 텐데요. 그런데 사안에 따라서는 범인을 잡지 못할 수도 있고 배상을 제대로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도 참 다행인 거는요, 범인이 잡히지 않거나 단독사고에서의 차량 파손을 보상해주는 자동차 보험 담보가 있습니다. 자기 차량 손해와 차량 단독사고 보장 특별약관입니다. 줄여서 자기 차량 손해는 자차, 차량 단독사고 보장 특별약관은 차특으로 한번 불러볼까요? 사실은 이 차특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차특이라는 것이 없었어요. 그런데 현재 자차의 보장 범위에서 차특의 보장 범위를 따로 분리시켜 놓은 거예요. 쉽게 말해서 지금 자차에서는 다른 차량과 충돌했을 경우에 보상이 되고요. 차특에서는 다른 물체와 충돌했을 때 화재, 폭발 등을 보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차는 충돌 대상이 다른 차량일 때 해당되고 차특은 충돌 대상이 다른 물체여야 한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제 친구 얘기를 잠깐 하면 친구가 겨울에 도로에서 미끄러져서 전복이 됐어요. 그래서 차를 폐차시켰거든요.
아이고, 많이 다쳤겠네요.
네, 이럴 때 차특으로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차특의 자동차 보험 약관에 보면 전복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의 개념은 아니에요. 자차는 뭐 자율적으로 선택이 가능한데 차특은요, 자차가 가입되어 있는 경우에 한해서 부가적으로 차특을 붙여서 가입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입하실 때 설계사분들이 임의적으로 이 두 가지를 다 넣어서 설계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필요 없으면 다 뺄지 뭐 다 가입하실지 이런 부분들은 가입자분들께서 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다시 돌아와서 이거 사고 처리 어떻게 처리할 수 있습니까?
네. 충돌 대상이 이제 돌멩이잖아요. 이 돌멩이는 물체잖아요. 그래서 차특으로 보상 가능하고요. 이 사례에 있어서의 차주분께서 만약에 자동차 보험에 차특이 가입돼 있다면 자동차 보험으로 자동차 수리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붕을 고치는 찌그러진 사례는 별로 없을 텐데 수리비가 장난이 아닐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사실은 제 차량도 지금 지붕이 찌그러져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저도 몰랐는데 제 집이 2층이거든요. 그래서 제 주택가에 살기 때문에 바로 앞에 차를 대놓는데 어느 날 창문을 열어보니까 제 차 지붕이 찌그러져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언제 발생한 사고인지도 몰라요.
내려놓으셨군요.
네.
이걸 내려놓으면 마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제 차가 좀 연식이 좀 돼가지고 그렇게 마음이 아프지는 않습니다.
네.